육 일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이제 칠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후보군들도 속속 드러나고 있는데요. 특히 춘천시장 선거의 경우에 사실상 출마를 확정한 후보자가 벌써 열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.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강원도의 정치 일 번지를 대표하는 춘천시장 자리. 정치적 상징성이 큰 만큼 경쟁도 치열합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민선 도입 이후 재선이 최고였고 삼선 시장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이번 육 일 지방선거도 예선부터 치열합니다. 현직 시장의 예비후보 등록자까지 출마를 확정한 사람만 벌써 열 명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에선 네 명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삼선 시의원 출신의 강청룡 전 강원도 농업특별보좌관, 시민단체 출신의 유정배 전 대한석탄공사 사장, 경제관료 출신인 육동한 전 국무총리실 국무차장입니다. 여기에 현 이재수 춘천시장도 다음 달 경쟁에 뛰어들 예정입니다. 국민의힘은 더 많습니다. 오선 시의원 출신인 김영일 전 춘천시의회 의원, 변지량 전 윤석열 후보 선거대책위원회 강원특보단장, 첫 삼선 시장에 도전하는 이광준 전 춘천시장, 시의원에서 단체장으로 체급을 높인 이상민 춘천시 의원, 재선 시장에 도전하는 최동용 전 춘천시장, 삼선 시의원 출신인 한중일 춘천시 의원까지 모두 여섯 명입니다. 여기에 앞으로 출마자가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각 당의 공천을 받는 것부터 쉽지 않습니다. 후보군 가운데 세 명이 전현직 시장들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신인 같지 않은 신인들입니다. 중앙정부 고위관료에 전현직 지방의원 등 이미 지역에서 나름의 지지세를 확보하고 있는 관료계 정치인들입니다. 특히 이번 지선은 신임 대통령 취임 이십여일 뒤 여야가 뒤바뀐 상태에서 치러집니다. 민심이 어느 쪽으로 기울지 현재로선 쉽게 예측하기 어렵다는 점도 큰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.